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바이게 웅덩이로 웅덩하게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라빠는 오늘 무엇 할 거냐? 바로바로 현재 개사기인 바로 나서스 덱 대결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녹서스가 어 녹서스가
뭐 말해 뭐합니까? 당연히 판도라의 아이템이죠. 아, 제발. 어? 덤쪼는 살릴만한데? 어차피 이번 판에는 방템도 챙길 거거든? 일단 지면서 가긴 할 건데 한 요 정도로 약하게 가도록 하죠. 그러니까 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일화 아이템을 먼저 챙겨줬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제 스웨인을 좀 힘을 줄 거거든요. 그래서 스웨인도 삼성작을 볼 거면서 이제 덤쪼 용발 약간 대천사 그런 식으로 해서 삼신기를 가져가가지고 스웨인이 버텨주는 사이에 이제 삼일화가 약간 다 쓰는 그런 그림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삼십 원에 이 연패 기가 막히고. 아, 이거는 카시가 좀 아깝긴 한데 팔자. 어쩔 수 없어. 카시는 다시 찾으면 되지. 야무지게 삼 연패 좋아요. 어, 그래도 삼 원짜리 비에프는 챙겨주는 게 맞지. 자, 피바라기까지 챙겨주고요. 하, 계속해서 오픈하겠습니다. 어차피 풀딜 맞아도 상관없어요. 반등이 무조건 가능하다 이거지. 야, 근데 육 렙한테 맞는 거 <laughs> 조금 많이 아프다. 오, 고서에다가 복제기 미쳤고. 하지만 여러분, 저는 reroll 안 칠 겁니다. 왜냐? slow reroll로, 오렘 reroll로 다 찾을 거기 때문에. 물론 삼일화가 한 장도 없지만 괜찮아요. 야, 이거 반등할 수 있겠지? <laughs> 아, 저 상황이 말도 안 되는데? 어! 야, 여기서 황티 나오면 대박이긴 한데? 황티가, 아, 근데 황티가 나오려나?
Nope. Nope. Nope.
조졌다. 이걸 가자.
내 이름은
자, 이제부터 reroll 많이 쳐야 돼요.
난 못해.
일단은 피바라기 반급 만들고 주검 삼일화 집어넣고 용발 집어넣고 reroll.
이 책은 해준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쓸 게 많아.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까지 긴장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오히려 이 돈으로 한 번에 이성작 하면서 덱 파워가 올라가거든요. 지금 전투를 볼 때가 아니라 저희는 reroll을 구해야 돼요. reroll에 reroll. 뭐 하는 거야 파동아. 살짝 reroll 조진 것 같은데?
야, 뭐가 이렇게 안 나오냐? 스웨인, 삼이라. 조급해하지 말아요. 그 누구보다 내가 조급하지만. 자, 아, 이거 녹서스 상징 나오면은 그냥 녹서스 나피리 하는 게 좋은데 슈리마 필요 없는데 이거 전쟁기계까지는 안 갖고 왔고 먹고 굴리자. 도박을 합시다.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막이 도사리는 곳.
리롤을 계속해보죠. 카시는 삼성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긴 하거든. 그러니까 이번 판에는 무조건 세 개 다 삼성작을 하는 거예요. 그거 말고는 없어. 이거는 빠르게 블루를 노립시다. 빠르게 블루 또 삼이라 나와줘야죠. 어, 그래도 스웨인이 잘 나오고 있으니까 그것도 괜찮고, 오모그 일단 나와서 스웨인 나름 상황 괜찮은데? 잠깐만, 그럼 배치를 이렇게 해서 삼이라를 봐주고 만나는 사람들도 배치를 봐줘야죠. 야, 잠깐만. 나필이 어떻게 하면은 오른쪽에 안 들어갔어. 하지만 이겼으니까 괜찮아. 그러니까 여기 상대를 했다고 치면은 배치를 왼쪽 오른쪽을 바꿨어야죠. 그래야지 나피리가 바로 죽으면서 삼일한테 들어가고 방끝 터지고 왼쪽 오른쪽으로 스웨인 어그로를 끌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삼분의 이 확률로 만나는 거다 보니까 완벽하게 배치를 할 수 없긴 해. 일단은 그게 문제가 아니라 덱 파워를 빨리 길러야 되거든요. 삼성 언제 나오냐? 자, 일단 블루 나왔고요. 여기서 우승을 하려면은 진짜 그것밖에 없어. 다음 턴에 reroll 증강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째야 돼요. 여기서는 한번 째면서 갑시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봐도 장단점이 극명하긴 해. 삼성이 나왔을 때 진짜 말도 안 되게 덱 파워가 센다랑 삼성이 나오기 전에는 애매하다는 그 느낌이 자, 많이 공감이 되거든. 자, 카이사 바로 잡아주고 딱 이상적인, 가장 이상적인 전투 구도가 나왔죠? 삼이라가 어그로 풀면서 방끝으로. 좋았어. 음, 너는 아니야. 너도 아니야. 삼이라 강화시켜버리자.
내 이름은 적들을 가까이.
나피리도 잘 나와야 돼. 그렇지. 이러면 녹서스 줘버리고.
일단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그래도 칠녹서스가 빨리 완성이 되겠죠. 칠레만 가준다면. 스웨인 두 마리 남았고, 근데 나피리 개수가 좀 많이 안 나왔다. 근데 이거 나피리가 많이 안 나온다 싶으면은 이성 만족하고 그냥 넘어가는 게 맞아요. 삼성이 나오는 게 베스트인데 지금은 그냥 딱 저거 스웨인 삼성까지만 만족하고 가야 될 것 같아. 좀 버릴 건 버리면서. 녹서스 스택을 천천히 채워가고 있어. 채워갈 때마다 덱이 강화돼. 그냥 스웨인 삼성을 찍어버릴게. 자, 이러면은 복제기 집어넣어서 스웨인 삼성으로 안정감하고, 아직 나피리 삼성은 안 나왔고, 째자! 이거 우승하려면 째야겠다. 순방할 거면 지금 그냥 레벨업 해버리는데 째게요. 배치 보면서 째자. 아, 딱 하나가 여기가 굴렸는데, 그니까 삼분의 이 확률이었거든? 한 명이, 두 명이 왼쪽에 메인 딜러가 있고 한 명이 오른쪽에 메인 딜러가 있었는데, 근데 뭐 여기는 괜찮아요. 어차피 그냥 이렇게 싸워도 이겨. 그냥 이렇게 이겨도 싸워도 이기면은 굳이 막 배치를 크게 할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배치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배치에 따라 그냥 등수가 갈려. 자, 일단은 나왔죠. 나피리 템은 끝났고 이제부터는 내가 잘해야 된다. 나피리 이성 삼성 차이가 꽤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나머지가 삼성이 잘 돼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나피리야 빨리 죽을래? 나이스. 다르킹 이어받았고, 여기서 이제 승률이 어떻게 갈리냐면은 얼마나 아트록스가 빨리 나오느냐에 따라 승률이 갈리거든? 그것만 기대하면 돼. 와, 존버한 보람이 있었어! 이게, 이게 녹서스가 나와주다. 아, 이거 복원도 살릴까? 어차피 지금은 이제 그거 키우기거든? 모데카이저 키우기니까 복원도 하나 살리자. 자, 일단 레벨 한번 땡겨서 약간 이거나 받아주죠. 불안당이나. 그러면은 고연포에다가 녹서스에다가 복원에다가 나머지 템을 곡궁을 먹을까? 한번 빼주고 다시 보석력도 받아주고. 자, 여기도 배치 나쁘진 않아요. 나피리가 빨리 죽기를 기원할 뿐. 나피리 빨리 죽어. 근데 칠녹서스가 돼가지고 진짜 덱파워 많이 올랐다. 일 코 삼 일화 아니죠. 삼 코 삼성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 왜냐면은 나필이랑 삼일화랑 합체를 한 거니까 엄연히 따지면 삼 코라고 해야 되나? 쌍고연포 내셔? 쌍고연포 너프돼도 가버리자 그냥. 일단 삼일화를 뒤로 아까 뺐어. 미포 궁이 그 십자가라 나필이 맞으면서 삼일화가 맞아서 바로 방금 빠지면 안 되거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뒤로 뺐고요.
근데 이거 근데 그거 조심해야겠다. 이거 크산테가 이거 차면 큰일 나거든? 이거 메인탱 스웨인. 그래갖고 그거 배치도 약간 신경을 써야겠네. 일단 중요한 사실은 안 차였다는 사실. 아, 왜 이렇게 멋있지? 아, 삼 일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미쳤어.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내가 왼쪽으로 배치를 바꿔도 상대방이 오른쪽으로 배치를 바꾸면은 그게 문제가 되긴 하거든요. 거기다 문제가 이번에 칠록이라 나피리가 잘 안 죽긴 할 거야. 자, 그래도 이렇게 방끝이 살아있으면은 이겼죠, 이것도? 어디 너프된 빌지워터로 이기려고. 아무거나 먹을게요. 자, 일단 여기서 하나는 찾고 가야 돼. 모데카이저 하나는 찾고 갔어야 돼. 생략 하나 받아주고 사미라 위로 딱 한 칸 올려가지고 나피리를 조금 더 밖에 씻게. 지금은 이제 모데카이저까지 추가돼서 조금 더 상황이 좋아졌거든?
짜자잔.
여기 죽일 수 있어. 최후의 보루가 오코가 많아서 무섭긴 한데 다나시 사미라가 뒷라인 자르고 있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자르면, 이런 식으로 자르면 어차피 일이잖아. 아, 최후의 보루 아니구나. 미안. <laughs> 정신 안 차릴래 파동아? 사이온 나왔죠? 이러면은 구렙만 가면은 구녹서스 완성이 되고요. 카타리나 넌 나가도 될 것 같아. 와, 진짜 근데 구녹서스까지 가는 거는 미친놈인데? 구녹서스는 해본 적 없거든? 자, 아페라 빨리 죽여줘, 나피리. 나피리 빨리 죽여줘. 나피리 빨리 죽여줘. 그렇지? 이어받고, 방끝 터졌고, 생존해 있고, 그 다음에 스웨인 든든하게 버텨주면은 가볍게 이길 수 있잖아요. 들어가시고요. 만나는 순서대로 죽여드릴게요. 어, 수맹은 씁시다. 수맹은 사이온 수맹 써버리자. 자, 이거는 바로 불에 갈게요. 강해지니까. 야, 구녹서스 나서스 덱 미친놈인데? 와, 스펙 봐라. 공격력 이백육십이에요. 잠깐만, 이러면은 아트록스를 추가할 거잖아. 마지막에 학살자는 어차피 켜지니까 방파제 하나 갈까요? 자, 구레까지 이렇게 왔는데 아트록스 하나 안 나오는 건 아니겠죠? 아트록스 상대방이 다섯 마리 통제 중이거든? 그러면 여기를 죽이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지. 구녹서스인데 아트록스 싸우던지, 어? 뜨던지 겹치면은 죽여서 풀면 된다. 들어가시고 최후의 보루. 아, 아트록스, 에이트록스.
안녕하세요.
그렇지, 나와버렸어.
와, 요거 잠그고 모데 사면은 내가 지금까지 했던 나서스 덱 중에 진짜 최고 원탑이다. 아, 이거는 배치를 바꾸면 되는데 상대방도 배치 바꾸긴 할 텐데 그래도 바꿔볼까요? 뭐 카시오페아는 뒤에 있어도 되죠. 어차피 앞에 걸 먼저 받으니까. 자, 미포콩 맞고 방금 너무 빨리 터져도 괜찮아요. 어차피 다 받으면은 안 죽기 때문에 삼이라가. 야, 그래도 너프 받아도 여기까지 온 게 나는 기적이라고 생각해. 잘 나오긴 했어 상대방이. 자, 모데까지 나오면은 끝났죠. 근데 이거는 지금 순수 구녹서스 파워 때문에 그냥 이길 것 같아. 이렇게 그냥 안 죽고 삼이라한테 안 들어가도 지금 삼이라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또라이긴 해. 잡아주시고 들어가야겠죠. 오케이, 들어가시고. 자, 이상으로 구녹서스 미친 나서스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따봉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